1. 네, 반갑습니다. 저는 노노크루의 스킬즈.
스캇!
엠비셔스 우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1편보다는 조금 더 텐션을 높여서 breeder 계급 미션
아까 안 해줘가지고. 네.
하!
아, 좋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또 이제 breeder 출신이니까.
그렇죠.
예.
일단은 놀라운 게 원밀리언에 하리무가 나왔어요.
맞아요.
막내인데
막내가
네.
리아킴님이 그거만큼 꼰대 같은 게 없다 라는 말을 실제로 해요, 방송에서.
<laughs> 하리무.
네.
그 리더, breeder, 뭐 미들, 뭐 루키 이렇게 정하잖아요.
미들, 루키. 네네.
근데 팀원이 이제 5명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그 뭐 쉬는 멤버가 생기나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전 멤버가 참여하지 않았던 적도 있던 것 같긴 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계급 미션 때는 태연이가 참여를 안 하는 쪽으로 했었어요. 인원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죠.
아.
네네.
근데 여기는 이제 되게 더 많은 인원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그러면 좀 쉬는 멤버가 어쨌든 있겠네.
그쵸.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것도 결정할 때 조금 전략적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넣었습니다.
근데 형 때도 약간 어떤 전략이 있었나요?
엠비셔스 같은 경우는 계급을 저희끼리 상의를 했을 때는 전 멤버가 동의를 했었던 게 리더는 무조건 배틀을 찢어야 된다. 네. 처음엔 그랬어요. 저는 당연히 오천형, 오천형은 못해, 네가 하는 게 맞아 이랬었는데 어쨌든 리더는 파이터가 해야 된다. 그리고 가장 저희를 잘 통솔할 수 있는 만장일치로 저희는 그렇게 했었어요.
네. 아, 아, 네.
자, 일단 그러면 breeder 계급의 계급 미션 첫 번째 원밀리언의 하리무 봅시다.
네. 아, 한번 볼까요?
네.
실력은 진짜.
자,
기대가 안 됐고요.
쫄지도 않는 것 같아.
배짱이 장난 아니야.
골반이 계속 들어가는 동작들도 너무 좋았고 에너지를 보여줄 수 있는 안무? 어? 생각보다 잘하네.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laughs> 사실 제가 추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laughs>
자, 하리무의 안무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금부터는 심사위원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굳이 평가를 하자면 일단 너무 당연히 지금 열심히 하는 친구고 잘하고 뭐 그런 걸 떠나서
네.
네.
연륜?
아,
연륜이라는 거는 진짜 경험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근데 만약에 루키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그걸 깨는 경우도 있어요.
아, 있죠.
아,
깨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흔치는 않죠.
네.
그럼 깨기에는 아쉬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 하리무라는 댄서에 대한 능력치를 확실히 보여준 안무인 것 같긴 해요. 네네네네네.
아,
자, 그러면은 다음을 한번 또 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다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춘추전국시대예요. 난감합니다.
아, 너무 짧게 나와가지고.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고 얘기하시죠.
네. 거의 4카운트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으.
자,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 잠깐만, 근데 학생 무대 같다는 저 멘트 세다.
네.
자, 가장
형님도 근데 너무 난감하시죠?
왜 이렇게 짧게 이거를 다 붙여서 한 안무를 만들면 <laughs> 분량 나오겠는데요?
맞아요.
와. 맞아요. 가장 뭐 기억에 남는 네 분 중에 한 분이 있어요?
기억에 남는 거는 학생 무대 같다. 이 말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요.
말밖에 안 나고.
와, 이거 어떡하냐.
네, 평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네, 저희 이제 가장 논란이 되었던 레드릭 대 라트리스의
네. 맞습니다. 네. 라트리스.
오호.
무대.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네.
네.
이제 라트리스가 안무가 최종적으로 채택이 됐거든요. 이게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평가로는 레드릭이 더 안무가 괜찮았다라는 평이 많아요.
네.
좀
견제표 이런 거였나요?
아, 아예 뺏으려고.
그쵸?
아, 뺏으려고 쉬워서 내가 뺏겠다.
예. 예, 조금 쉬워 보인다.
네.
아, 쉽지 않을 텐데.
근데 이게 전략적으로 그것도 가능한가요?
네.
누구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무가 쉽다고 그 사람이 쉽게 추는 건 아니니까 그 판단을 잘해야 돼요.
아. 네네네. 아.
투표할 때. 아, 난 좀 반대인데.
어쨌든 바로 한번 볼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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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급 미션, 나를 위한 미션이고 이건 무조건 나만 잘할 수 있다.
네. 레드릭님의 무대죠.
初めがとてもコンセプトと合って。
와.
아, 진짜 경쟁자지만 짜증나게 잘한다.
너무 잘하신다.
섹시한 안무가 많았거든요. 사실 섹시했어요. 인정해요. 여자가 봐도 좀 설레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자.
와, 근데 배틀에서 보여줬던 레드릭님의 모습이랑 너무 다르다.
이제 본업 모먼트죠.
예, 와, 진짜 멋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도 이제 레드릭이랑 오랜 시간 봐온 사이인데 자기 장점을 되게 잘 살린 안무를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이 노래랑 되게 딱 찰떡이면은 사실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네.
아.
딱 그런 안무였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어떻게 바로 이어서 그럼 라트리스님의 무대도 한번 볼까요?
네, 라트리스.
진짜 궁금해.
오!
와.
기억나는 동작이 없고 비슷한 골반 움직임이 너무 많은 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너무 그게 단조롭다 보니까 프리스타일 같아요.
와, 이 안무를
그 너무 약간 형 스타일 아니에요?
완전 좀 제 취향, 완전 제 취향.
그쵸?
오.
와.
아프로랑 뭐
네.
예.
살사 이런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약간 그런 라틴 바이브 좋아하죠, 제가.
예.
네.
예.
네.
레드릭이 보여준 거는 정말 한국인들이 대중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감성과 또 본인이 파워풀한 자극적인 동작도 많아서 멋있었고 라트리스는 아무래도 좀 더 그루브하고
음. 네. 네.
네.
음.
가사를 안 듣고 비트만 들었을 때 가장 그 R&B적인 그루브를 잘 표현한 리듬을 예, 되게 잘 쓴 것 같은 느낌?
어. 근데 실제로 그 라트리스님이 이번에 이 안무를 짤 때 가사를 좀 예, 맞아요.
안 보셨다고. 가사지를 안 보고 짰대요.
네네네.
일부러? 일부러?
솔직히 좀 노력을 안 했다라는 식으로 좀 이제 나오긴 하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폄하를 하죠 이제 댄서분들이.
네네네네네. 뒤에 또 풀 캠이 거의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사실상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최종적으로는 리더 계급이랑 비슷하게 됐거든요.
또 연장전 가나요?
연장전 가서 맨 마지막에 레드릭 대 라트리스로.
네. 맞아요.
아,
그 무대를 봐야 됩니다.
진짜 질긴 연이다.
예.
최종 두 분의 무대만 보겠습니다.
여기죠.
Rival than this one. But I think she is a bit younger in their dance life.
아, 라트리스 자신감 봐. 표정의 자신감이.
<laughs>
갑니다. 와, 표정 진짜 좋으시다.
아우.
와, 근데 reach가 너무 길다.
이렇게 멋있는 안무였나?
아, 여기 이거 잘 살렸다. 여기 한 번만 더 보면 안 돼요?
아, 좋습니다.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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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와, 여기 미쳤다. 아, 여기서 라트리스가 눈길을 확 가져가네.
아, 마지막에 계속 끌고 가는. 아.
아.
와.
근데 아까 이렇게 짧게 보여준 모습과 여기서 보여준 모습의 그 텐션이 너무 다르다.
나 때는 생각나는데 이게 심사위원분들, 저지분들한테 보여줄 때 텐션이 확실히 좀 더 세지기도 하는데 나만이 알고 있는 디테일을 내가 제일 잘 살릴 수 있잖아요.
라떼는. 아.
그거를 라트리스가 약간 그 포인트를 잡고 간 것 같아.
아.
아, 잠깐만, 수업할 때는 안 알려주는 거야?
안 알려주고 마지막에
<laughs>
네.
필살기 그냥 꺼내는 거죠.
아, 조금 더
완전.
야, 근데
디테일한 포인트를.
네.
웬만큼 잘하지 않으면 그렇게 전략을 짤 수가 없지 않나요?
그렇지.
그쵸. 근데 마지막에 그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레드릭이 약간 이동이 많이 없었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서 이 라트리스가 마지막에 눈길을 확 가져가는 게 어쨌든 이 짧은 시간 안에 눈길을 많이 주면은 가거든요, 마음이.
네. 네네네네.
그거를 라트리스가 잘 가져간 것 같아요.
아. 와.
본인도 그런 게 있었나요?
아, 전 많았죠.
노하우?
전 대놓고 그랬어요.
아, 일부러 안 알려줬다고?
네.
<laughs> 그건 아니고.
이게
<laughs>
처음에는 알려줄 시간이 없었는데 나중에는 생각을 조금 전략적으로 하려고 하긴 했어요.
네.
저는 어쨌든 제 팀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에 나온 거니까 몇 가지의 디테일은 사실 좀 안 알려주고 한 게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로우 개그미션 영상을 다시 보신다면은 바닥에 이렇게 쿵쿵쿵 찍는 거 있잖아요, 발.
네네네네.
그거 보면은 전 거의 한 무릎까지 들려 있어요, 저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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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예.
아, 더 높게 들어서 이제.
예. 그런 것들을 저는 이제 티칭할 때는 안 알려줬었죠.
아.
아, 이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그래요. 또 조금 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나요?
아, 그거 있는 것 같아요. 그 되게 좀 다음 화를 기다리시는 대중분들이 되게 재밌게 보실 만한 포인트가 파이트존에서 하는 거랑 정반대되게 정말 멋있는 옷과 무대와 세트에서 이제 개그 미션 영상이 또
네.
영상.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영상에서 막 싸우고 worst 줘야 되니까 또 견제하고 또 거기서 또 나만 잘 보이게 했다가는 비디오가
아.
망하죠.
정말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그 고민이 많았었고 다른 뭐 영준이 형, 뭐 도니 형
뭐 넉스, 뭐 BGB, 뭐 가운데 인규 파트까지 뭐 또 제이와 뭐 틴티 안무까지 다.
살려서 넣고 싶었던 게 네.
기억 잘한다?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말하냐? <laughs>
이 퀄리티를 너무 높이고 싶었어요.
아, 형이 전체적인 그림을 좀 많이 보셨구나.
네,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제 메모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기 안에 그 계급 미션에 대한 스토리도 사실 있거든요.
오.
아, 그래요?
근데 그거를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스토리도 보여드리고 싶고,
어.
네.
그래서 그 영상까지 기대를 하면서 다음 화를 기다리시면은 더 재밌는
아.
근데 아마 우리 지금 촬영본이 3화
네, 계급 미션이.
네.
끝나고 나올 거예요.
아, 까비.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네, 아마 보신 다음에 그 안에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그쵸.
아, 맞습니다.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근데 최종 선택 해야 되거든요.
네.
라트리스로 고른 건가요? 우태의 선택?
저라면 너무 한 끗 차이로 라트리스를 채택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실제 결과도 같게
네.
네네네네네네네.
나왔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라트리스가 메인 댄서가 됐어요.
네.
네.
대단하다.
그 이유는 뭐 라트리스에게 너무 최적화된 안무였다라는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거의 비슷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계급 미션 브리더 계급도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급 미션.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자, 다음은 또 탈락 배틀이죠. 탈락 배틀도.
아, 한 팀 탈락하는 탈락 배틀.
예, 맞습니다.
네, 탈락 배틀 리뷰를 진행하도록 할 텐데 그때도 게스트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 누군지 모르실 것 같은데
형이랑 좀 가까운 사이죠.
저랑요?
네.
저희 팀인가요?
네. <laughs> 엠비셔스 배틀 하면 누군가요?
오천이 형이죠. 아, 오천이 형 나와요?
맞습니다. 네, 나와요. 어렵게 섭외했습니다.
오.
네.
자, 엠비셔스 리더 오천과 함께 첫 번째 탈락 배틀 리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네.
자, NONOCREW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이번엔 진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